왜? 내가 안 풀어봤거든. 네, 얘 지금 보면 그와 같이 점전하 에이비씨가 엑스와이 평면상에 Y는 D 원점 X상에 X는 D 고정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거부터 그려보고 봅시다. 봤더니 B는 원점 있고요. A는 여기 D 지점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얘네들은 플러스 Q 전하고요. 힘을 이렇게 받네요. 어, 전기력을. 그리고 B 같은 경우에는 얘가 이쪽으로 힘을 받고요. 사십오 도예요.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에는 네, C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고요. 네, C 같은 경우에는 D 지점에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의 요 P 지점에서의 뭐를 구하라? P 지점에서 전기장의 세기를 구하라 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네, B에 작용하는 얘도 전기력의 방향이네요. 전기력의 방향. 어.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이제 얘가 플러스 Q일 때 전기력의 방향을 가지고서 유추할 수 있는데, A 같은 경우에 플러스 Q 전하가 이쪽으로 밀어내려면 얘네들이 받는 경우의 수를 이제 보자라는 거야. 어. 그러면 지금 네, B는요 이렇게 잡아당긴다라는 거, B가 이렇게 받아 잡아당긴다는 거, C도 B를 잡아당기고 있고요. 일단 A도 B를 잡아당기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둘의 합력에 의해서 사십오 도로 나가는 거야. 그리고 걔네들의 뭐에 크기도 같은 겁니다. 어. 그러고 나면 당연히 B가 A를 잡아당기는 힘의 크기는 이렇게 만들어져요. 음. B가 A를 잡아당기는 게 똑같을 거니까. 그런데 얘네들이 이쪽으로 밀어내려면 당연히 얘네들 합력을 통해서 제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 C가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뭐여야 되느냐? C가 A한테 작용하는 힘이가 이 정도 나와야 되는 거야. 그래야 둘의 합력에 의해서 얘가 F가 나온다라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얘도 작용 반작용에서 C도 이런 형태로 밀려날 겁니다. 어. 그러고 나서 얘네들의 이제 크기를 비교하면 지금은 얘네들 합력을 통해서 여기 F가 나왔다라는 거, 요걸 삼각형으로 다시 그리면 이런 형태라는 거야. 에프씨에이가 있을 때, 그 다음에 에프비에이가 있을 때 얘네들 합력 크기가 F가 만들어지는 거죠. 근데 잘 보면 여기가 이런 형태에 있기 때문에 여기가 사십오 도예요. 그리고 여기 사십오 도예요. 그래서 잘 보면 얘가 에프비에이가 요 정도 돼야 된다는 거지. 그리고 얘가 사십오 도여야 돼. 그러면 에프비에이랑 F는 이제 크기는 같을 거고요. 에프씨에이는 얘 루트 이에프가 돼야 될 겁니다. 힘의 크기만으로 따지면. 힘의 크기만 따졌을 때. 어, 그러면 얘네들을 가지고서 이제 뭐 할 수 있냐? 전하량을 좀 적을 수가 있는데, 어, 지금 얘네들을 큐비, 얘네들 큐씨라고 둡시다. 이렇게 뒀을 때 지금 에프에이비는요, 얘네들의 크기만을 구하면 얘네들은 쿨롱 상수의 거리 D 제곱에 A의 전하는 Q와 B의 전하는 큐비입니다. 그리고 얘가 뭐였냐? 얘가 F인 거야. 그 다음에 에프에이씨 같은 경우에 보면 얘는 K에 에이씨 또는 씨에이, 얘네 A와 C에 작용한 힘 같은 경우에 K의 거리가 루트 이디죠. 그러니까 루트 이디니까 이디 제곱입니다. 제곱분의 얘가 Q, 그 다음에 큐씨입니다. 어, 얘가 근데 루트 이에프예요. 그러고 나서 우리가 지금 에프에이비랑 에프씨비도 같다라고 줬잖아. 그래서 에프씨비도 구해봅시다. 에프씨비 같은 경우엔 K에 얘 D 제곱에 큐비와 큐씨인데 얘가 F인 거예요. 결국에는. 그 다음에 전하량도 잘 보면 얘가 플러스 Q일 때 얘는 밀어내기 때문에 얘는 플러스고요. 어, 그 다음에 얘네들을 서로 잡아당겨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은 B는 음전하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어, 그래서 큐비는 음전하, 큐씨는 양전하. 벡터의 힘의 방향만 보고서도 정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얘네들이 정리, 이거 정리하면 되는데 어떻게 정리하면 될까? 어떻게 정리하면 될까? 나눠버립시다. 어, 얘랑 얘랑 봅시다. 어, 얘랑 얘랑 두 개 비교하면 둘의 힘의 F 같으니까 케이케이 같고요. D제곱 D제곱 같고요. 그러면 큐비 큐비 같으면 아 그래서 Q랑 큐씨랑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Q입니다. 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큐씨가 Q라는 걸 알았는데 그러면 지금 얘네들이 그쵸? 어, Q는 큐씨라는 거 알았고 그 다음에 얘가 Q예요. 그러나서 이거 두 개를 비교하면 되겠네. 두 개를 비교해서 그냥 나눠버려. 그러면 에프에프 약분돼서 오른쪽은 루트 이분의 일이고요. 분수 나누면 많이 사라지니까 케이케이 사라지고 D제곱 D제곱 사라지고 큐큐 사라지고. 그러면 여기 남는 거 뭐가 남냐? 여기 이가 남고요. 얘 Q가 남고요. 그러니까 Q분의 이는 위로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어, 없어졌고요. 지금 뭐만 남아있어? 큐비만 남아있네. 근데 이 큐비.
어. 그럼 여기서 큐비는 뭐라는 거 알 수 있냐? 요거 나누면 이 루트 이분의 일 Q라는 거 알 수 있겠네. 어. 그래서 큐비는 네, 얘는 그리고 음수고 마이너스 이 루트 이분의 일 Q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전하량만 따지면. 맞지? 나 뭐 안 틀렸겠지? 어, 네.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 뭐를 구하라고 그랬니? 이제 마지막에 네, P점에서의 전기장의 세기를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요거 가지고서 이제 전하량 다 구했고 P점에서 전기장 세기 구하면 돼요. 어. 네, 지금 보면 여기 밑에다 적을게요. 좀 줄이고. 어. 지금 P점에서 A가 주는 전기장의 세기를 보면 A가 플러스 Q전이니까 이 점에서 주는 전기장의 세기는 이에이는 이렇게 만들어질 겁니다. 그 다음에 C가 주는 전기장의 세기면 C가 주는 전기장의 세기도 이렇게 만들어질 겁니다. 어, C가 주는 전기장 세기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네, 왜? 플러스 양전하니까. 그 다음에 B가 주는 전기장의 세기는 B가 주는 전기장 세기는 이런 형태로 주어질 겁니다. 어. 근데 얘네들을 잘 보면 지금 이에이랑 이에이랑 얘네들은 이 C는 서로 같기 때문에, 왜 전하량도 같고 거리도 같잖아요. 같기 때문에 합성 전기장 구하면 이렇게 만들어질 거야. 이에이씨. 어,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여기서 얘를 빼주면 전기장 세기가 구해질 겁니다. 그러고 나면 우리가 이에이만 구해도 되겠네. 네, 이에이를 구하면 얘의 크기는 K의 거리 뭐예요? D제곱분의 Q가 만들어질 겁니다. 이에이는. 어. 근데 여기에 몇 배야? 합성 전기장은 루트 이 배잖아. 그러니까 이에이비 합성. 얘 전기장 세기는 K의 D제곱의 Q의 루트 이 배 한 거랑 같을 겁니다. 그리고 어, 에이씨 합성, 에이씨 합성. 어. 그러고 나서 이 B를 구하면 B는요, 음전하니까 잡아당기는 전기장이잖아. 그러니까 이 B의 세기를 구하면 K의 얘네들은 이 거리가 또 루트 이디가 됐지? 그래서 이디 제곱. 제곱 중에 큐비인데 큐비가 얘네요. 그러니까 큐비니까 얘는 K의 사 루트 이 D 제곱분의 Q가 될 겁니다. 이런 형태로. 그럼 결국에는 R자 전기장은 방향성이 얘는 나가는 방향, 얘는 원점으로 들어가는 방향이니까 R자 전기장의 세기를 구하면 여기서 얘를 뭐 해주면 돼? 빼주면 되겠네. 그러니까 K의 D 제곱분 Q를 보면 루트 이 마이너스 사 루트 이분의 일일 겁니다. 이렇게 빼버리면. 그러면 요거 계산을 좀 할까요? 사 루트 이분의 몇이니? 사 루트 이에다 곱해버리면 팔? 팔 빼니까 칠이네요. 얘가 K의 D제곱분의 Q가 되고요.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건 우리가 F랑 뭐로 활용해서 구하라는 거라? F랑 네 F랑 네 Q를 이용해서 구하라고 전기장 세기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우리 지금 F를 계산하면 아까 F는 여기였어요. 어. F가 K의 D 제곱분의 Q의 I고 Q비라고 둘 거야. Q비인데 얘는 K의 몇이었냐? 이 루트 이 D 제곱분의 Q의 제곱이었습니다. 얘를 얘랑 이제 만들어 내면 되는 거잖아. 실제로는 얘가 이씨 너무 더럽다. 어. 전기장 세기는 이 큐분의 칠 에프가 나오거든요. 이게 원래는 찾아내는 건데 어떻게 찾으면 좀 더 빠를까? 네. 뭐 일단은 F가 K의 이 루트 이 D 제곱분의 Q 제곱이고요. 전기장의 세기가 K의 D 제곱분의 Q의 사 루트 이분의 칠이니까 그냥 나눠버립시다. 이게 수능 문제라서 그래요. 나머지는 뭐 상관없을 거예요. 어. 그리고 Q, Q 날리고 D제곱, D제곱 날리고 그 다음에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 날리면 얘 이고 그러면 이분의 F는 얘는 몇이냐? Q가 위 하나 남네요. 그 다음에 칠이 남을 거고요. 여기 이가 남을 거네요. 그러니까 결국에 전기장의 세기는 네, 이 큐분의 칠 에프가 나올 건데 당연히 시험 문제는 이렇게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어. 시험 문제는 이런 형태로 간다라고 치면 이런 형태로 갈 겁니다. 전기장 세기 구하는 문제들이 존재할 거고요. 어, 전기력 구하는 문제들이 있을 거고요. 그래서 전하 구하는 문제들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전기장의 세기 구하는 과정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삼 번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이런 형태로 구하겠죠? 얘는 몇인가? 어, 이런 형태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시험 문제 되면 이렇게 낸다고. 이렇게 너무 더럽게 수능처럼 안 간다고요. 어.